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유일하게 홍일점으로 여성 강사로 여성 법무사로 <laughs> 여기 서게 됐는데 일단 반갑고요. 네, 저희 부동산 등기법은 올해 조금 난처한 문제, 난해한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정답은 항상 쉬운 곳에 있었어요. 네, 최신 선례보다는 법하고 규칙을 많이 보신 분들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부동산 등기법은 1차하고 2차에 이제 공통된 과목이에요. 예, 공통된 과목이기 때문에 1차 공부하실 때부터 법하고 규칙을 정말 잘 보셔야 2차가 좀 편해요. 저희는 이제 제가 1차에서는 이제 30문제, 부동산 등기법 30문제, 2차에서는 그다음에 신청서 30점, 논술 70점에서 2차에서 100점이에요. 400점 만점에 100점. 그러니 1차만 이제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1차생들이 전부 다 객관식 문제집을 가지고 부동산 등기법 공부하는 방법. 네, 그게 굉장히 빠를 것 같으나 1차는 합격할 수 있어요. 그 1차를 재수좋게 합격한다고 해서 2차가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합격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꼭 1차를 공부하실 때는 객관식보다는 법하고 규칙을 가지고 기본서를 반복하는 거, 기본서가 반복한 것을 확인하는 작업이 객관식이어야 돼요. 예, 어떤 이제 많은 수험생들이 객관식 문제집만 돌리면 1차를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공인중개사에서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주관식이 있는 시험에서는 절대로 그런 방법을 쓰시면 안 돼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1차를 붙었다. 2차가 될 가능성이 아주 낮고요. 그 다음에 다시 1차를 가게 되면 아, 이번에는 기본서를 봐야지 하지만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실수를 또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합격을 하셔서 공부를 끝나고 난 다음에 업을 하시게 되면 교재를 잘 찾아보기 위해서는 이 기본서를 정말 많이 봐두고 그 다음에 조문을 많이 봐두셔야 금방 찾거든요, 저희가. 저는 이제 지금 현재 이 강의도 하고 있지만 업도 하고 있어요. 예, 업도 하고서 부동산 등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뭐 답변서도 쓰기도 하고 민사소송도 하기도 하고 공탁도 하기도 하고 가압류 가처분 이제 강제경매에서 민사집행도 하고 여러 가지를 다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뭐 전자소송도 하고 전자공탁도 하고 많이 합니다. 전자신청 같은 것도 많이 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낮은 지식으로 해서 만일에 사건을 위임을 받았을 때는 아마 뒤에서 숨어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합격도 좋지만 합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나가서 일하는 것까지 생각하셔서 기본서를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아까 잠시 정병화 법무사님하고 이제 문승진 선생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1차에서 굉장히 등한시하는 가등법하고요.
상업등기법은 실무를 나가시게 되면 여러분한테 돈이에요, 돈. 근데 공부하는 게 어려워요, 그 부분이. 그 부분을 좀 이제 돈 쪽으로 생각을 하셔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부동산 등기법은 제가 부동산 등기법 강사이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 신청만 저희가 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민사집행을 배우실 때 권리 분석이라든가 소송 사건을 만났을 때 그 소송에서 권리 분석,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희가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좀 공부를 많이 해두신다면 여러분들한테 재테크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과목이라고, 민사집행도 마찬가지고요. 재테크 과목이에요. 민사집행과 부동산 등기법, 민법은요, 재테크 과목이에요. 재테크 과목, 진짜로. 이걸 너무 수험적으로 생각하시면 굉장히 어렵지만 이게 돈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저희가 이제 부동산 등기법 같은 경우는 처음에 용어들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민법 강의를 하게 되면 용어 정리도 하고 뭐 공인중개사법 그 강사님들 보니까 전부 다 용어 정리하는데 필이 꽂히시는데 용어는 정리한다고 정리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절대로 정리가 되지 않아요. 예, 정리가 안 돼요. 읽다가 읽다가 보면 문맥에 맞춰서, 그리고 또 읽다 보면은 어느 순간 모르는 단어 나올 때마다 하나씩 찾는 거지 용어 정리집 따로 사고 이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방법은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강의를 들으면서 자꾸 자꾸 채워나가는 방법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1순환, 2순환, 3순환, 4순환에서 가는데 꼭 1순환, 2순환에서만 열심히 공부하시고 객관식 할 때쯤 되면 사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시면 안 돼요. 예, 모든 공부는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 뒤로 가면 갈수록 강해져야 되죠. 예, 뒤로 가면 갈수록 강해져야 돼요. 그래서 겨울쯤 될 또 그렇게 눈이 오고 그래도 기어서 나오고 다들 오시는데 봄 되면 따뜻한 날은 그렇게 안 오십니다. 공부를 하러. 술을 드시러 가셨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공부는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는 부동산 등기법하고 규칙을 계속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 많이 읽어요. 제가 공부할 때는 이제 모든 교재는 다 법과 규칙과 관련 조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재 다 녹여져 있는데 실제 법전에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지를 않아요. 아, 책에 있는데 뭐하러 법전을 보나. 근데 실무를 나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힌트는요, 전부 다 법전에 있어요. 법전에. 법전을 기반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법을 공부하든 민사집행을 하든 민법을 하든 상법을 하든 다 조문이 바탕으로 뼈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는다면 아마 1차도 굉장히 어렵고 2차는 더더욱 어렵고 실무는 더더욱 어려우실 겁니다.
여기에서 아마 안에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시고 합격하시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맨날 설왕설래해서 막 이게 뭐 서로 이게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공시법하고 부동산 등기법의 차이를 굉장히 이 어느 정도의 격차가 있냐고 하는데 공시법은요 겉핥기예요. 예, 겉핥기. 그냥 일반인들한테 설명할 정도. 근데 부동산 등기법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부동산 등기법은 겉핥기가 아니기 때문에 공부를 하실 때 부동산 등기법을 제가 강의할 때 항상 하는 말이 우리 신청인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등기관 입장에서 이 교재를 보게 된다면 훨씬 더 이게 잘 보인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러분들이 수험생이시잖아요. 예. 수험생 입장에서 공부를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출제자라면 이 파트에서 어떤 부분을 내가 출제를 할까? 이 판례와 어떤 판례가 비교가 될까? 요거를 주안점으로 가지시고 그래야 이게 수험이 보여요. 첫 번째 줄부터 끝줄까지 다 읽는다고 해서 그게 수험적인 건 아니에요. 예, 지금 시험 문제는요, 전부 다 실무하고 관계가 있어요. 뭐 항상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나는 아직 이론도 공부를 안 했는데 실무를 문제를 내다니. 시험이잖아요. 출제자 마음이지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강의를 하게 되면 실무에 맞춰서 강의를 합니다. 예, 시험 수준만큼 올려놓고 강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욕이 나와요. 막 수험생들이. 나는 아직 밑바닥인데 강사 너는 왜 무릎에서 강의를 하고 있냐. 내가 무릎 정도 올라오면 허리 부분을 강의하고 있고요. 점점 올라간단 말이에요. 왜냐, 그 해에 맞춰서 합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합격 수준만큼 끌어올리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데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으니까 내가 안 들리니까 강사 욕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는 아니에요. 예, 끌어올리셔야 돼요. 1년 안에 1차 과목 8개를 다 한다는 건 굉장히 시간적으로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힘들다는 것은 교재 보셔도 아시겠지만 체력적으로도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에서 이렇게 선생님들 되게 많으셨는데 여러분들이 주안점으로 가져야 될 과목들이 있어요. 예, 1차, 2차에서 겹치는 민법하고 부동산 등기법은 정말 잘해두기. 예, 정말 잘해두셔야 돼요. 예, 제 과목이기 때문에 더 관심이 좀 있어야 되겠지만 저는 1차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1차 합격하고 땡칠 거면은 여기 앉아 계시면 안 돼요. 우리의 최종 목적은 2차란 말이에요. 2차 합격. 예, 거기에 맞춰서 커리큘럼을 2차부터 해서 1차를 보시게 되면 내가 1차 과목에서 어떤 과목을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까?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밑에서 위를 보면 안 보여요. 옥상 밑에서 위에서 아래를 봐야 이게 어느 정도 주변에 뭐가 있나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2차 눈에서 1차를 내려보시면 민법과 부동산 등기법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라는 거. 예, 그걸 아시면 돼요.
자세한 얘기는 이제 공부하면서 할 것이고, 부동산 등기법뿐만 아니라 저희 학원에서 이제 하시게 되면은 이제 고민이 많아지실 거예요. 예, 처음엔 내가 의지대로 여기를 들어오긴 했지만 생각보다 아무도 끌고 오지도 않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피하고 싶은 순간이 와요. 온 동네다가 공부한다고 소문을 내놨는데 공부를 못하겠고, 그쵸? 가방을 아침에 들고 나와야 되겠고, 집에 있는 식구들이 공부 안 하냐고 눈치 주는 것 같고, 공부는 안 되고, 예, 그럴 때는 이제 여기 계시는 강사님들, 예, 상담이 가능한 강사님들하고 얘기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주변에 뭐 법무사가 있고 합격자가 있어도 여러분들 신경 안 써요. 그들은 돈 버느냐고 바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일이 있거나 내가 뭔가 이렇게 슬럼프가 왔다. 항상 슬럼프가 오면 꼭 옆에 계시는 수험생들하고 얘기하면 안 돼요. 예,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여기 계시는 실무진, 우리 계시는 여기 팀장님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강사님들하고 상담을 해서 다 그 과정을 거치고 많은 경우의 수에 받기 때문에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등기법은 그렇다는 얘기하고 저를 좀 소개시켜 드린 거고요. 혹시 뭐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다면, 예, 질문해 주시고, 특히 여성 강사니까 좀 더 괜찮으신가요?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던데. 예, 여자분들은 아마 제가 좀 여러분들의 뭐 외모적으로 그렇지는 않지만 <laughs> 예, 롤 모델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여자들도 잘할 수 있습니다. 예, 남자분들은 더 잘할 수도 있겠지만 여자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